<coughs> 네, 전에 제가 리버스 포핸드를 치시면서 약간 볼링 그런 느낌으로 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공 치는 감, 그러니까 리버스 포핸드를 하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리버스 포핸드를 하면서도 그 공을 감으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빵 맞아가지고 그냥 쭉 하늘로 <laughs> 올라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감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제 학생들 중에서도 그 리버스 포핸드를 하는, 잘하는, 그러니까 naturally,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잘하는 아이들이 있고 못하는 아이들이 있고, 그리고 못하시는 그 동호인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를 가르쳐 드릴 때, 그리고 아이들을 가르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라켓을 그러니까 거의 리버스 포핸드를 제가 왜 가르쳐 주냐면은 공을 감지를 못해서 조금 더 감을 수 있게, 그 감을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가르쳐 주는데, 일단 그거를 할 때 많은 그 선수들이 일단 뻥뻥 때리는 거를 많이 하시거나 공이 많이 날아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공을 많이 끌고 나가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공을 밀어서 쳐야 된다, 그리고 때리면서 치지만 공을 밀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막 하지만, 유난히 공이 진짜 많이 날아가시는 분들 보면은 라켓이 공을 이렇게 친 다음에 많이 끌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뻥 너무 잘 맞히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맞힌 다음에도 끌고 나가는, 못 끌고 나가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지만, 리버스 포핸드를 가르쳐 드리면서 그 너무 많이 앞으로 끌고 나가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오히려 반대로 공을 마치고 나서도 이 라켓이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약간 사실 이렇게 뒤로 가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뒤로, 아예 뒤로 빼시라고 하면서, 이렇게 뒤로 빼보시라고 하면서 이렇게 공의 스핀을 느껴보시라고 하고, 그 스핀을 느끼시면서 내가 치는 공을 내가 힘으로 끌고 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뒤로 빠지면서 얼마나 그 공을 그 임팩트 순간을 짧게 가지고 갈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짧게 가져가면서 그 짧은 순간에 공을 감을 수 있는지 그거를 느끼실 수 있게 이제 가르쳐 드리는데, 일단 샷을 하실 때 여기에서 느낌 자체가 이런 식으로 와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 볼링처럼 한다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리버스 피니쉬를 할 때 여기에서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왔다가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진짜 아예 감는 걸 너무 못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공을 이제 그 얇게 맞추는 걸 되게 못 하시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라켓을 뒤로 빼보라 그래요. 이렇게 진짜 아예 맞추지 않는 느낌으로. 그러면서 이런 느낌으로 뒤로 빼면은 공이 많이 감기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알게 돼요. 그 공이 뻥뻥 날아가지 않고, 아, 이렇게 하면은 이런 감으로 치면은 공이 좀 더 이제 그 스트링에 머무는 시간이 적고 공을 내가 굴릴 수 있는 그 임팩트가 짧아야지 내가 굴릴 수 있구나라는 그 느낌을 이제 알기 때문에 처음에는 느낌 자체를 와서 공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뒤로 빼는 느낌을 치게 해요. 이게 여기에서 오는 힘하고 공하고 오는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앞으로 안 가더라도 공은 일단 앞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길게 가진 않죠. 이 드릴은 일부러 짧게 보내려고 하는 거니까요. 일단 스핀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짧게 길게만 치시고 짧게 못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가르쳐 드리는데, 라켓을 한번 여기에서 느낌 자체를 리버스 피니쉬를 할 때 앞으로 보내면서 하시지 마시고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떨어뜨려 놓고 나서, 그러니까 내가 떨어뜨려도 돼요. 내가 떨어뜨리고 나서 공을 이렇게 친 다음에 뒤로 빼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시면은 공이 얼마나 얇게 맞는지, 면을 닿지 않고도 얼마나 잘 감을 수 있는지 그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